어디 있는지 찾았어요. 제가 지금 계속 다른 데라고 했었는데 뭔가 이상해서 이 위 같은 느낌이 나긴 했는데 여기 이쪽에 바다가 아니라 강에 있다는데요? 강이면 뭐 거의 약간 뭐 이런 쪽에 있는 건가 싶은데 여긴 다 바다고 이런 게 강인데 이 사이엔 없을 것 같은데? 여기도 잡히지 않을까? 근데 없네요, 물고기가. 해파리만 가득이네? 이건 뭐야? <laughs> 아, 여기 밑에서 하면 될 것 같은데? 어, 뭐야? 밖에 나와 있을 때도 있네? 아, 여기 괜찮지 않... 어, 왜 갑자기 일로 왔지? 여기 어디야, 여기? <laughs> 이상한 데로 왔어. 길을 못 찾아, 왜. 여기가 강 아니에요? 어, 이게 뭐야? 아니, 북쪽이 <laughs> 아닌가? 아, 애매하네. 여기, 어, 좀 더 위로 가가지고, 음, 이제 바다가 들어, 바다랑 너무 가까워가지고 저쪽이. 네, 여기는 바다니까요. 요 사이, 이건 뭐야? 음, 특이한 애들이 있는데? 쟤네들 뭐지? 저 시까만가? 뭐 못 잡으면은 어쩔 수 없지만. <laughs> 아이, 잡고 싶은데. 얘 잉어잖아.
응? 혹시 강이라고 쓰여있는 곳에서만 해야 되는 건가? 그렇다기에는 여기가 북쪽은 <laughs> 아닌데? 아이, 애매하네. 아이고야. 얘는 뭘까? 헉, 잡았다! 아, 여기였어. 물고기는 뭐로 해야 되지? 아, 이거 기억 못할 텐데, 이렇게 하면. 가자. 음, 꼭 강이라고 쓰여있는 곳에 뭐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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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나 왜 일로 왔지? 그 악마 걔네들도 약간 저런 곳에 있던데. 뭔가 숲, 숲, 숲까지는 아니고. 아, 근데 저거 텔레포트 해도 잘 안 하게 되네요. 이게 집으로 올 만한 그게 없으니까 다 하긴 했는데 안 하게 되네, 잘. 그래도 다행이다. 넘어가기 전에 이거 해서.
오, 뭐야? 뭘 준 거야? 어? 이것도 귀여운데? 일단 이거 하나 먹고요. 얘 왜 계속 졸려있지? 어, 이거 귀엽다, 이 옷. 고기 좀 굽고. 달 봐. 달 너무 <laughs> 크다. 그다음에 그 악마 걔네들이 어디인지 좀 찾아볼게요. 걔네가, 아, 이거 포획하는 거 알았어요. 포획하는 거 약간 좀 때린 다음에 <laughs> 생명력 거의 좀 떨어질 때쯤 유인하면 온다 그러거든요? 근데 악마 덤불, 덤불 악마? 걔네들 여러 마리 있을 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<laughs> 한 마리가 아니라 여러 마리면은 좀 그렇게 해가지고 존한테 줘도 되는데 존 말고 제가 그 포획 그 상자를 또 만들었잖아요. 다른 거. 여기에다가 넣어놓으면은 자동으로 가져간대요. 이거. 그래서 일단 쟤를 먼저 설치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거 손에 들고 있, 있으면은 그거 된다는데? 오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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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대요. 그러면은 보관이 되니까 좀 더 좋을 것 같은데, 어, 얘네들 어차피 여기 안 넣어지거든요? 안 넣어지기 때문에 이제 뭐 다 저거를 팔고 버리고 하는 것보다 어디 하나하나 놔야 되니까. 근데 문제는 <laughs> 이게 자리 차지를 꽤 많이 할 거란 말이지? 어디다 놔야 될까? 음, 이런 데다가도 놔지나? 되네? 아, 근데 되게 지저분할 텐데. 이런 뒤쪽에다가 하면 악어 때문에 좀 거슬리긴 할 테지만 악어가 먹진 않겠지? 아니면 어디 여기를 이 공터를 좀 사용해가지고 해볼까? 야, 도끼 수명이 진짜.
이런 데다가 놓을까 봐요. 이렇게. 어우, 예. 근데 잠깐만. 이 안에 <laughs> 아, 세 마리씩 안 나지구나. 이거를 그러면 여기다 다 배치해야 되는 거야? 아하하. 너무 지저분할 것 같은데? 이게 뭐야? 근데 이거 누구 온다는 것 같던데? 누구 올 때까지는 그냥 이렇게 해야 하지 않을까? 테트리스인가 이거? <laughs> 아후, 심하다. 근데 또 이게 퀘스트로 누가 필요할 수도 <laughs> 있으니까. 아, 좀 그러네. 야, 에이 몰라. <laughs> 이것도 <laughs> 이거 보면 또 이제 댓글에서 또 시청자분들이 또 이제 뭐라 하실 것 같은데? <laughs> 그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하시는 거 아닌가? <laughs> 아니 근데 이것도 뭐 팔 때까지는 어디다 둬야 되니까 이렇게 놓고 누가 오지 않아요? 그 뭐 박물관 뭐 이런 거? 곤충 얘기는 본 것 같은데 물고기도 이렇게 하면 되지 않나? 그 오면은 이제 갖다 팔아. 아니면 뭐 보관을 한다든가. 근데 잠깐만, 동물 이걸 어디다 놓을까? 이거 여기다 놓을까? 너무 구석탱인데? 가운데는 작업을 해야 되니까 냅두고 이런 데다 놔도 될 것 같은데? 이거 왜 뒤에 안 놔지지? 뭐 있나? 어, 됐다. 여기다가 이제 잡아서 놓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포획 틀은 내가 갖고 있어주면 될 것 같고, 이거는 일단 지금, 오, 나 불 탈 뻔. 이거 아직 갈 일 없으니까 하지 말까? 너무 자리만 많이 차지해가지고요. 제 생각에 지금 저쪽으로 갈 수 있을 만한 그게 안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배를 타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옷은 저쪽에 놓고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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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빨간 옷도 이쁜데 이거 마음에 든다.
어? 나 이거 있어. 어, 근데 이미 late? 근데 이름이 안 나와 있어서 모르겠네? 여기다. 아, 저 이름 보는 방법이 없나? 이게 열두 시 넘어서 지금 된 거겠지? 해적모자. 어, 이제 할머니랑, 아, 아, 해적모자? 써볼까? 헐, 생각보다 잘 어울려. 이거 구울 수 있나? 와, 구워진다. <laughs> 하나만 구워봐야지. 그래, 저렇게 필요하면 또 줘야 되니까. 이런 식으로 되겠다. 우와, 생선살. 나 좀 자야 될 듯? 오, 많이 했어요. 이제는 그 악마 잡으러 가려고요. 악마 잡아서 악어 잡아도 된다 했거든요? 근데 악마가 돈을 진짜 많이 준다 그래가지고. 근데 그 악마 위치를 모르겠단 말이지? 누가 안 왔죠? 음, 위치 좀 파악할게요. 아, 걔네 이름이 알파데빌 무슨 데빌이라고 하는데 덤불 그게 아니네? <laughs> 왜 그 이름으로 알고 있었지? 걔네가 이쯤에 있대요. 이 소나무 숲이라고 여기 이쯤 있다고 하니까 여길 찍어서 가봐야겠는데? 그럼 잠깐만 좀 준비를 해야 되잖아? 하, 좋았어. <laughs> 가자. 잡는다. 오늘 꼭 잡는다.
근데 일단 한 마리만 들어오게 하고 또 한 마리는 방해하면 문제인데. 어, 존의 요청. 뭐지? 나 이거 다 한 거 같은데? 아니야, 다 한 거야. 노래가 되게 활기차네. 성공할 수 있겠지? 에이, 이제 뭐 애들 때리는 건 잘 때리는데 근데 생명력 봐가면서 해야 되니까. 어, 쟤 또 있다. 어, 두 마리다. 왜 이렇게 많지? 흔하네. 얘네들은 약간 이 숲에 많이 있구나. 저기쯤인데 얘네들도 다 포획할 수 있겠죠? 이런 것도 많이 쓰던데? 재료로. 야, 아침 일찍부터 사냥하러 나가는 거 봐. <laughs> 아, 어, 뭐야? 왜? 아, 진짜 저 악어. 이제 여기 있을 거란 말이지. 걔가 보이면은 포획틀을 놓고 때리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나도 처음 해보는 거라. 어, 상당히 머네? 어휴, 어, 누가 앉아있는 것 같아, 뒷모습이. 그래, 이 주변이었어. 이런, 이런 곳이었던 것 같았는데? 아, 이 광석도 캐야 되는데. 그 이 소나무 숲. 저 숲 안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약간 바다랑 조금 가까이. 아, 나 이건 줄 알았네. 놀래라. <laughs> 왜 안 움직이지? 이러고. 근데 나무가 너무 많다. 아, 어디서 잡을 수 있지? 거의 이런 데 있던데.
저기 있다. 두 마리 이쪽으로 유인을 해가지고. 좋았어. 뭐야? 어. 쇠창 갖고 가자. 얌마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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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, 잠깐. <laughs> 우와, 우와, 나 큰일 날 뻔? 어? 뭐야? 같은 애들끼리 막 저걸 하네요? 우와, 지들끼리 막 때리네? 아싸, 갇혔다. 그럼 하나 더 할까? 쟨 죽일까? 어. 아, 포획하면 좋을 것 같은데. 됐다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와봐, 와봐. 오케이. 잘하는 듯. 근데 문제는 어떻게 들고 가요? 아, 이 두 개를? 아, 이거 하나하나 들고 가야 되는 거야? 잠깐만요. 그럼 여기에 찍고 가자.